임대맨님, 집값이 30% 더 하락할 수 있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제 겨우 회복했는데 또 떨어진다고요?
엄청나게 하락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내용을 봐야겠죠?
네네. 네.
저희 방송을 보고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머니방위대의 머니맨 송준양 기자.
임대민 길혜성 기자입니다.
저희가 뭐 저번에 나왔을 때까지만 해도 뭐 좀 시장이 좀 반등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주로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좀 부정적인 내용들이 더 많이 나오고 있죠.
네. 네, 지금 분위기가 확 바뀌었어요.
네.
거래량을 보면은 올 초 수준으로 지금 많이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예.
거래가 좀 얼어붙고 이런 상황인 거네요.
그러니까요.
네.
예.
심지어 30% 폭락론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아, 그 전에 30% 떨어졌다가 지금 한 20% 회복한 건데 또 30% 이제 떨어지면은 네, 심각한 거네요.
네. 그렇죠. 뭐 내년 심지어 뭐 조금씩 오른다고 하는 이야기도 좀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상황이 너무 좀 재밌는 것 같아서 저희가 한번 좀 다뤄보려고 오늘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음, 네. 그럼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의 주제는 30% 폭락론, 과연 내년 집값 떨어질까? 입니다.
네, 머니맨님, 30% 하락론 흥미로운데 좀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이게 연말쯤 되면은 이제 증권사들이 내년 시장 전망을 내놨습니다.
네네.
30% 폭락론 같은 경우는 어떤 한 증권사에서 이렇게 보고 나온 보고서가 있는데요.
음, <clears throat> 네.
거기서 전 고점 대비 50%, 지금 현재 가격에서 30%가량 하락할 수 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
네, 이게 뭐 30% 하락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그만큼의 어떤 잠재성을 가지고 있다. 최악의 경우 30%까지 하방 압력이 작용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의 보고서가 나왔어요.
상당한데, 이제 아무래도 증권사니까 근거를 바탕으로 했을 것 같아요.
네, 뭐 물론 다양한 의견들이 있지만 첫 번째가 금리입니다. 지금 뭐 그 부동산 시장에서 금리가 상당하게 지금 큰 영향을 받고 있는데, 이 보고서는 아직까지 이런 그 금리의 영향이 온전히 반영되지 않았다.
네네. 음,
그러니까 지금 이 고금리의 상황이 지속되고 있고, 이 지속되고 있는 것을 감안했을 때 부동산 가격은 좀 더 하방 압력이 높지 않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음,
이 부동산의 내재 가치, 그 다음에 안전자산의 어떤 수익률 같은 걸 비교했을 때 아직까지는 이런 안전자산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수익률이 좀 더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네네. 음, 음, 네네. 머니맨님, 내재 수익률이랑 뭐 안전자산 수익률이 역전됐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네, 네, 네. 어떤 뭐 투자라고 말해 그냥 볼게요.
네.
그러면은 아파트라는 투자 자산이 있고 뭐 예금이라든지 채권, 또 안전자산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네네.
이 두 개를 놓고 봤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 아파트 내재 수익률보다는 안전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높다라고 보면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 내재 수익률이 역전된 것에 대한 어떤 근거는 고금리 상황의 지속. 예를 들면 아파트를 살 때 뭐 현금으로 물론 다 살 수 있지만 대출을 내서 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네.
지금 그런 부담이라든지, 그리고 임대 수익률도 지금 계속 낮아지고 있잖아요.
네네.
그 아파트 매매나 뭐 집을 사서 기대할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이 안전자산에 돈을 넣고 있는 것보다는 낮다. 그 리스크 대비해서 또 아직까지는 좀 하방 압력이 좀 더 크지 않냐.
네.
지금 현재 자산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앞으로 좀 집값 하락 압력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다.
네네.
이렇게 본 것이죠.
네, 수요가 많이 줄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뭐 2017년부터 지금 아파트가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뭐 특히 2020년, 21년에는 특히 더 가파르게 올랐잖아요.
예. 음, 음. 네, 그렇죠.
이때 뭐 저금리 상황에서 어떤 투자 수요가 활발했기 때문에 이게 집값 끌어오는 측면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수요가 사라지면서 집값의 어떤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압력이 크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네.
어떻게 보면 이런 거는 좀 수요 측면에서 좀 예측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 또 하나 짚은 게 공급 측면.
네네.
이 보고서에 따르면은 지금 초과 공급 상황이다. 지금 이 보고서를 쓴 연구원은 지금 초과 공급 상황이다. 2020년부터 이게 초과 공급이 시작됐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2010년부터 2023년 현재까지 6만 6천 가구 정도가 초과 공급이 있다.
아, 네네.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공급이 초과되어 있다 보니까 가격 하락 압력을 작용할 수 있다.
음, 네네.
이렇게 본 거죠. 뭐 최근에 뭐 미분양 많이 나고 있잖아요. 뭐 이런 것들도 초과 공급에 따른 영향이다.
음, 음, 음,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말고도 다른 그런 하락론에 대한 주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네.
그런 근거들을 조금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지금 특례 보금자리론이 지금 사실상 거의 축소된 상황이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이게 특례 보금자리론이 올해 그 집값 상승을 이끈 주요 요인인데 이것이 사라졌기 때문에 앞으로 집값 하락에 좀 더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보는 하나가 있고요.
네네. 네.
또 하나는 뭐 이건 좀 약간 좀 진부한 의견일 수 있긴 한데 인구가 줄고 있다. 좀 미래의 일일 수 있긴 하지만 인구가 준다는데 그러면 아파트 가격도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투자나 집을 사려고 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미래, 네. 네.
뭐 금리 관련돼서 지금 투자 수익률 측면에서 이렇게 봤었잖아요.
네네.
그게 아니라 그냥 금리 자체로 지금 이자 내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 매물들이 좀 더 나을 수 있다. 지금까지 뭐 1년 정도는 좀 어찌 버텼지만 지금 금리 상황이 지속된다라고 조금 예상이 될 경우에 버티기 힘들어서 매물을 내놓을 수 있다. 하락론자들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하락론도 있지만 아직 이제 상승을 기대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아, 네.
예, 그런 근거들은 좀 어떤 게 있나요?
뭐 상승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네네, 네네.
완만한 상승이나 약보합 정도?
근데 이제 보합이라고 해도 급락과는 좀 큰 차이가 있는데, 네.
아, 그렇죠. 사실은 좀 다른 의견이라고 보면 될 것 같긴 해요.
음, 음.
상당히 재밌는 게 같은 요소를 두고 해석이 다 다릅니다. 고금리 상황이 유지된다라고 이렇게 어떤 사람은 얘기하는 반면에 금리가 내년부터는 좀 꺾일 수 있다.
네.
금리 부담은 좀 더 덜해질 것이고 수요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하락한다는 그런 근거는 뭐가 있을까요?
지금 연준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사실 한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채권금리가 엄청 치솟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미국 CPI가 최근에 그 시장 예상보다 좀 더 낮게 나왔거든요.
음,
물가 상승 괜찮을 수 있겠네? 그러면은 연준이 내년 정도면은 금리를 인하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컨센서스가 지금 형성되고 있습니다. 금리가 좀 더 안정화되면은 수요가 좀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시장금리 같은 경우는 심리에 따라 좀 움직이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음, 네네.
기준금리를 좀 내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망들이 모이기 시작하면은 시장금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금리가 떨어지면은 대출금리가 떨어지겠죠.
음,
좀 더 접근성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다. 그냥 좀 약간 예를 들면은 주택담보대출 있잖아요.
네네.
낮은 게 있고 또 높은 게 있는데 좀 인터넷에 검색해서 낮은 거를 보면은 4% 초반대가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근데 이게 시장금리가 좀 더 떨어져서 이게 3%대로 만약에 가면은 심리적으로 상당히 싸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네. 매수 심리가 살아날 수 있다.
음, 금리 하나로 정말 다양한 전망이 나오고 있
네, 그렇죠. 뭐 그런 하락론의 근거도 금리가 쓰이고 있고, 뭐 상승론의 근거로도 지금 금리가 쓰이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 금리의 어떤 향방, 그리고 미국 연준의 움직임, 그리고 인플레이션, 이게 다 복합적으로 지금 연결돼 있거든요.
네네. 음, 네. 그 뭐 또 입주 이슈도 있던데.
아, 네.
네네.
그 입주 관련된 거는 사실 공급 측면에서 지금 설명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네네.
아까 전에는 초과 공급 이렇게 이야기 나왔었는데, 그 서울시에서 이거를 발표를 하는데 내년 서울의 입주 물량이 25,000 가구 정도 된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거든요.
네네. 네. 네네. 네.
그 추정치로 올해 4만 가구의 입주보다 줄어든 겁니다.
네네.
네. 지금 임대표님 잘 아시겠지만 이 입주 물량이 사실 전세가랑 굉장히 밀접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근데 이 아파트 가격이라는 게, 매매 가격이라는 게 또 전세가랑 또 관련성이 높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음,
네. 근데 이 입주 물량이 적어지면은 이 전세가를 하락 압력을 좀 낮출 수 있다.
음,
네. 왜냐면 그만큼 물량이 없으니까 전세가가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좀 줄어든다고 볼 수 있겠죠.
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 전세가가 단단히 밑에서 받치고 있기 때문에 매매가가 그렇게까지 떨어지진 않을 것이다.
음, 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뭐 이와 더불어서 사실 뭐 입주장 같은 경우 공급이 이렇게 확 쏠리다 보면은 매매가도 좀 흔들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입주장 즈음에서 투자 자금을 회수하려고 하는 그런 수요도 있을 수도 있고, 네.
네네.
그래서 집값 좀 떨어지는 경향이 많은데 그만큼 입주 물량이 내년에 좀 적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영향이 덜할 수 있다.
또 최근에도 좀 전세가도 많이 오르고, 예, 좀 올해 강남 입주가 좀 많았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그쪽에 전세가가 떨어질 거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잘 버티고 더 올랐단 말이에요.
네.
지금 전세가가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좀 하방 압력이 좀 낮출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특히 서울 같은 경우가 사실 어떻게 보면 부동산 중심이잖아요.
네,
전세 수요가 엄청나게 많은 곳이기 때문에 서울에서 입주 물량이 작기 때문에 전세가의 어떤 큰 뭐 하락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네. 대표님, 이제 요거 말고도 집값 변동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있을까요?
네. 내년 총선이 사실은 좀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올해 초 둔촌주공 살리기 나왔었고 증시에서는 사실 에코프로 살리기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예. 네네. 예.
공매도 금지를 하면서 정부 입장에서는 뭐 아니라고는 하겠지만 그래도 내년 총선을 의식한 행보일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 해석이 있거든요.
네.
집값이 갑자기 또 총선을 폭락해버리면은 그것만큼 당황스러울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네. 그렇죠. 예.
그 전에 규제 완화책을 좀 꺼내들지 않을까. 이 규제 완화책이 영향을 계속 계속 미쳐서 집값 하락을 좀 막을 수 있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진짜 요즘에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쏟아내고 있어요, 정책들을.
네. 아, 그렇죠.
예.
네.
또 특히 민생 이런 게 아니고 이제 부동산 개발 이쪽으로 몰려 있다 보니까 이제 기대감을 갖게 하는 요인이 아닐까.
네. 네.
네.
뭐 좀 대표적인 거 좀 보면은 뭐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거기서 뭐 재건축이 좀 더 활발하게 일어나고 하면은 부동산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규제 완화책들이 나오면은 부동산이 그렇게 하락할까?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또 변수를 또 꼽아보자면은 올해 같은 경우는 특례 보금자리론이 있었잖아요.
네네.
내년 같은 경우는 신생아 특례 대출이 또 아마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예.
이것도 새로운 수요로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 제 주변에서는 이걸 좀 관심 갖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머니맨님도 할 수 있나요?
아, 저는 네, 해당되긴 합니다.
아, 네.
네, 해당되긴 하는데 얼마 안 남았어요.
네.
기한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발등에 불이 약간 떨어지긴 했는데 <laughs> 네, 물론 이거 여기에 대한 반론도 있긴 하거든요.
아, 네.
왜냐면 이게 소득 요건이 있어요.
네네. 네네.
소득 요건이 있기 때문에 그 특례 보금자리론 같은 효과까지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도 물론 있지만 어쨌든 이런 정책들이 수요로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입장도 있습니다.
네.
또 저희 임대표님 또 기사 또 작성해 주셨으니까 그것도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머니맨님, 오늘 이제 다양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좀 정리해 주시면은.
네. 그리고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진 의견들이 전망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부동산 상황이 되게 혼란하다, 변곡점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인 내용 같은 것들은 저희 채널 와서 다시 한번 더 방문해 주시면은 어떤 판단에 도움 되실 수 있을 만한 내용을 가지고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꼭 네, 행복한 내년을 맞이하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그 돈줄의 길목을 지키다 머니맨 송준영 기자였고요.
인대맨 길혜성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집값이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등이 아니라 다시 또 하락할 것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아, 정말 헷갈리는데요.
집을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머니방위대의 머니맨 송준영 기자.
임대맨 길혜성 기자입니다.
제가 촬영할 때마다 시장이 아주 이렇게 급격하게 바뀌는 것 같은데, 사실 뭐 올해 초와 지금 상황 봐도 너무 좀 약간 좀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긴 하네요.
네, 한마디로 좀 롤러코스터 같은데요.
네. 네.
예, 지난해 말, 올해 초까지만 해도 집값이 정말 급락했었잖아요.
네.
근데 또 최근 들어 조금씩 이제 반등 기미를 보이고 있어요.
네.
예. 아, 네네.
봤던 아파트 중에는 1월 달에 36평이 9억 2천만 원에 실거래가 됐었는데 최근에 26평이 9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그만큼 이렇게 한 1, 2억 정도 이렇게 뛰었다가 이렇게 한 20% 올랐더라고요.
네네.
네.
많이 뛰었네요.
변곡점에 있는 분위기라고 이렇게 보는 시장 전문가들이 많은데, 한쪽 측면에서는 집값이 좀 더 상승할 것이다.
네네.
또 한쪽에서는 이거는 dead cat bounce다. 그래서 더 떨어질 것이다.
네네.
매수를 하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좀 고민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저희가 두 주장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머니맨님.
네.
그럼 현재 상황을 좀 간략하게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네.
네.
약간 간략하게 그래도 좀 소개시켜드리면은 KB 선도 아파트 50 지수라는 게 있는데 88.97로 저번 달 88.88보다 상승했다고 합니다.
네네.
2022년 1월을 100으로 한 것이니까 이때보다는 가격이 떨어져 있는 것이죠.
네네.
사실 88이니까 이게 올해 초보다 그리고 저번 달보다 이렇게 올라왔다라는 거는 가격이 반등하고 있다.
그렇죠.
주요 아파트 50개 아파트들의 어떤 시가총액이 점점 상승한 상태다, 반등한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네. 네.
또 하나 보자면은 5월 넷째 주 20일, 저번 달 20일 기준이죠.
네네.
서울 아파트가 전주에 있었던 0.01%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했습니다. 0.03%. 그동안에 계속 마이너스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올해 네, 계속 마이너스였는데 거의 55주 만에 플러스로 전환이 됐다.
네네. 네네.
네, 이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반등하고 있다. 이 지표로만 보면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뭐 지금 서울 그리고 수도권만 보면은 <clears throat> 확실하게 작년 말 올해 초보다는 가격 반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머니맨님.
네.
반등이 이렇게 됐다고 볼 수는 있는데 큰 반등이 아니고 아직 소폭으로 오른 거잖아요.
네. 네.
예.
네.
수요자분들이 되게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요.
네.
더 이상 오르지 않을 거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올해 1월과 그리고 작년과 상황이 좀 달라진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무엇이냐면은 첫 번째로 거래량입니다.
네. 네네.
네.
네네네.
그 작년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거의 없었잖아요.
그렇죠.
네.
네.
4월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3,167건이었는데 이게 작년 같은 기간보다 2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1월 1,418건, 2월 2,457건, 3월 2,980건. 그러니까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예, 확실히 이제 집값이 많이 떨어졌다 보니까 들어가시는 분들이 좀 있나 봐요.
네. 네.
예.
네.
또 정부에서 뭐 특례보금자리론 뭐 이런 것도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보니까 뭐 6억 원 이하 아파트, 뭐 6억 원에서 9억 원 사이 아파트 이런 게 좀 거래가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네.
예.
구매 수요로 이어졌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고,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투자 심리도 회복된 측면이 있다.
음, 네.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아니면 그거 말고도 또 뭐 다른 요인이 있을까요?
네. 시장 금리가 작년과는 약간 좀 달라졌습니다.
네네. 많이 좀 떨어졌죠?
네.
네.
아무래도 부동산이니까 주담대 금리를 살펴보면은 작년 같은 경우는 거의 6, 7%?
네네.
네.
네, 그렇죠.
했는데 최근에는 뭐 3% 이야기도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네네. 아, 네네.
네. 그래서 그만큼 다시 대출을 내고 집을 사고 하는 데 있어서 저항감이 좀 줄어들었다. 또 특히 기준금리가 올해 말 정도면은 다시 내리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좀 섞여 있긴 하거든요.
네. 음, 네네.
앞으로 좀 더 부동산 가격을 하방을 좀 지지해 줄 수 있는 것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또 하나가 또 중요한 것이 전세. 근데 이 전세 가격이 이 하락폭이 좀 둔화됐다.
네네.
네, 그래서 이 둔화된 것으로 보아 집값이 더 떨어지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느냐.
음,
전세 가격이 좀 더 오르고 상승 반전하기 시작하면은 집값도 비슷한 경향을 띌 것이다.
집값이 다시 좀 반등을 하면 갭 투자자들이 매물을 던지는 이런 현상은 좀 많이 줄어들겠네요.
네.
예.
아, 그렇죠. 왜냐면은 전세 가격이 계속 빠지기 시작하면은 불안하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그래서 미리 그 도래하기 전에 집을 매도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만약에 전세 가격이 나중에 오를 것을 만약에 예상을 하고 있다면은 좀 그 불안감이 좀 줄어들겠죠.
네네. 음, 네네.
네, 이 밖에 또 매수 심리가 그래도 이전보다 개선됐다라는 그런 지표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그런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라는 게 있어요. 이 매매 수급 지수가 뭐냐면은 수요와 공급 비중을 지수화한 것인데요.
네네.
이게 100보다 수치가 낮으면은 시장에 집을 사려는 사람보다 팔려는 사람이 더 많다는 의미이고, 100을 넘어서면은 시장에 집을 팔려는 사람보다 살려는 사람이 많다라는 이런 의미인데, 5월 넷째 주 기준으로 보면은 80.7이에요.
네네. 음,
여전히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다라는 뜻인데, 그 전주와 대비해서 보면은 그 전주에는 78.4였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그래도 이게 올라오고 있다.
네.
네, 물론 이게 지금은 팔려고 하는 사람이 더 많지만 매수 심리가 개선되고 있다.
네. 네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다른 그런 상승론에 이렇게 힘을 실어주는 또 요소들을 살펴보면은요, 청약 시장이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최근 뭐 수도권 이렇게 청약 시장을 보면은 생각보다 이게 청약 경쟁률이 좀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음,
미분양이 계속 나오지 않고 계속 완판이 되고 있다. 이런 것들은 앞으로 매수 심리가 나쁘지 않다. 네.
이게 좀 여전히 대기 수요는 많다. 뭐 좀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아, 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수요는 좀 약간 굳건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
네네.
또 하나는 사실 이 집값 하락 사이클에서 좀 중요하게 보는 지표 중에 하나가 미분양 지표더라고요.
네.
네. 이 미분양 주택이 생각보다 그렇게 급격하게 늘어나지 않고 있다.
네.
국토교통부가 4월 주택 통계를 발표를 했더라고요.
네.
전국에 있는 미분양 주택이 71,365가구. 근데 전월 72,104가구보다 소폭 감소했어요.
네. 정부에서 연말까지 10만 가구 정도 될 거라고 했는데 좀 줄어들었다는 거는 예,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네요.
네. 그렇죠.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네.
물론 이거 말고도 좀 더 많은 근거들이 있기는 한데 이런 다양한 지표들을 보면서 집 사는 거를 좀 약간 고민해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머니님, 뭐 좀 집값이 지금보다 더 하락할 거란 얘기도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좀 너무 좀 재밌지 않나요?
예, 저는 그게 더 궁금해요. 네.
네. 지금 더 뚫고 내려갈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지금 반등을 dead cat bounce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지표들이 다 이렇게 반등? 그런 걸 좀 나타내고 있는데, 네네.
네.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지금 하락론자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지금 또 뉴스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역전세.
네.
네. 지금 상황이 어쨌든 지금 역전세가 7월달, 6월달, 7월달 이렇게 피크를 찍을 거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네네. 네, 이게 아마 연말까지 갈 거라고 그런 의견이 많습니다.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2년 전보다는 좀 많이 떨어진 상태거든요. 갭 투자로 들어가신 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새롭게 재계약을 한다거나 임차인이 이렇게 바뀌었을 때 전세자금을 돌려주기 좀 쉽지 않기 때문에 하락 매물들이 집값 하락을 좀 더 부추길 수 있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여기에 지금 전세가랑 매매가의 갭 차이가 여전히 크다는 점도 집값 상승의 부담 요인이 될 수 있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서울시 아파트의 전세가율이 지금 50.9% 정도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게 예전에 뭐 2022년 4월 같은 경우가 66% 이 정도 됐었거든요.
네네.
여전히 좀 갭이 좀 벌어져 있다. 집값 상승에 좀 제한이 된다.
네, 뭐 다른 내용도 있나요?
저희가 또 아까 전에 시장금리가 떨어져서 이렇게 집값 상승에 좀 유리하다, 약간 이런 유리한 환경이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또 다르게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네네.
네, 지금 어쨌든 기준금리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5%를 넘어가고 있고 한국은행도 물론 지금 동결을 계속하고 있지만 그 이창용 총재가 지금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지금 3.75%까지 열어두고 있다.
음, 네네. 네네. 음,
그러니까 한 번 더 상승 인상할 수 있는 여지를 지금 남겨놨거든요.
음,
당분간 금리 인하를 논하기에는 좀 시기상조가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고금리가 유지될 경우에는 집값에 계속 부담 요인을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시장금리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시장금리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네네.
이게 일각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정부가 지금 상생금융 이 차원에서 지금 누르고 있다.
음, 네네.
뭐 가산금리 같은 거 더 못 올리게 뭐 이런 식으로 눌리고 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금리가 지금 약간 낮게 유지되고 있는 것이고, 이거는 나중에 시장의 어떤 다시 그렇게 흐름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다시 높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네네. 음, 네네. 그럼 이게 뭐 인상되거나 만약에 연말에 뭐 하락 조짐이 보이지 않으면은 좀 기대 심리가 많이 무너지겠네요, 사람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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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Dead cat bounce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전문가들의 이야기에 따르면은 금리와 맞물려 있는 아파트 구매력 지수도 여전히 부정적이라는 점이 근거로 쓰이고 있습니다.
음,
올해 3월 서울 아파트 주택 구매력 지수가 41.3이었어요. 이게 뭐 역대 최저인 지난해 10월과 뭐 올해 2월 39.1 대비로는 높아졌지만 여전히 100을 밑돌고 있는 것이죠.
음,
네, 이 지수가 뭐냐면은 우리나라 중위소득 가구가 금융기관의 대출을 받아서 중간 가격 수준의 주택을 구입한다고 가정할 때 현재 소득으로 대출 원리금 상환에 필요한 금액을 부담할 수 있는 능력.
네, 네네.
아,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이 집을 살 수 있는 말 그대로 구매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나타내는 건데 100보다 클수록 무리 없이 살 수 있는 상황.
네네. 네네. 음, 네네.
근데 100을 밑돌면은 좀 부담이 커지는 상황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네.
지금은 아직 좀 무리가 있다는 거네요, 집을. 예, 절대.
네, 이 지수대로라면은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다.
네.
지금 상황을 또 과거의 상황을 대입해서 설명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가장 가까운 하락 사이클이 2010년에서 2014년, 13년 뭐 이렇게 됐었잖아요.
음, 네,
2008년에 이렇게 금융위기가 왔었잖아요.
네네.
이때 집값이 17% 정도 빠졌다가 2009년에는 전고점을 이렇게 갈아치울 정도로 큰 반등이 있었다고 해요.
네네. 음,
2008년도에는 급격하게 빠졌다가 2009년도에 급반등을 했다가 2010년부터 쭉 빠졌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하락 사이클 내에서도 상승과 이렇게 하락이 반복될 수 있다.
네. 음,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뭐 이것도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건데 뭐 경기 침체 우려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집값 상승은 쉽지 않다.
네네.
그리고 경기 계속 저성장, 뭐 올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4%로 지금 한국은행이 이렇게 전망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저성장이 지속될 경우에는 집값 상승이 쉽지 않다.
음, 네네. 네.
이렇게 보는 것도 집값 하락론자들의 주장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집값이 상승할 수 없다.
음, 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뭐 지금까지 뭐 상승을 주장하는 그런 내용들이랑 그리고 하락을 전망하는 그런 의견들을 좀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네. 정말 혼돈의 부동산 시장인데, 네.
혼돈은 아, 네. 아, 그래서 저희가 포럼을 합니다.
좀, 네. 네.
네.
<laughs> 예, 저희가 7월 14일에 저희가 이제 현명한 부동산 투자 전략, 네, 뭐 이런 타이틀로 진행이 되니까 그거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맞죠? 네. 네. 아, 네. 그러면 저희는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돈줄의 길목을 지켜라 머니맨 송준영 기자였고요.
임대맨 기대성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